한의과 공중보건의들이 코로나십구 대응 현장 투입에 제한을 받고 있다는 보도 앞서 전해드렸는데요. 코로나십구 대응에서 중요한 검체 채취 업무에 보건소 소속 한의사의 참여 여부도 지역별로 제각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 이유를 채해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도권 내 모 보건소에서 코로나십구 검체 채취를 하던 한의사 A씨는 지난해 말 갑자기 다른 업무로 배치됐습니다. A씨는 나라에 힘든 일이 생겨 의사로서 함께하겠다는 것인데 보건소에 항의가 들어와서 업무에서 배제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수도권 내 다른 지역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특히 보건소 소속 한의사들의 검체 채취 업무 투입 여부는 지역에 따라 제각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실제로 경기도 지역 보건소 마흔여섯 곳 가운데 티비에스가 확인한 보건소는 서른일곱 곳. 이 중 네 곳에서만 한의사가 검체 채취에 투입됐습니다. 또 일반 개원 한의사들은 긴급 의료지원단의 지원에도 파견되지 않거나 모집 범주에 포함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은 지난달 복지부가 기초자치단체 소속 보건소에 판단하라고 유권 해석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물론 검체 채취로까지 가는 부분과 관련되어서는 여러 가지 고려사항이 있을 수 있지만 한의사라도 역학조사 업무에는 할 수가 있고.
일부 지역은 의료계 갈등까지 반영하면서 현장에는 혼란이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계속 의사의 이제 어디 뭐 그런 분들이 자꾸 컴플레인 걸고 왜 한의사가 이렇게 하느냐 그러니까.
의료계에서는 불분명하고 무책임한 유권 해석을 내놓은 보건복지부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판단을 유보해버린 겁니다. 간단한 유보죠. 우리는 몰라. 지자체가 알아서 해.
지자체별로 뭐 상황에 따라서 음, 판단해서 할 문제다라고 했지만 결국에는 지금 복지부라든지 중앙정부에서 말하자면 책임을 회피하는.
이처럼 혼잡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보건복지부나 정부의 보다 적극적인 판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향후에 어, 보건복지부에서 의료 인력이 급격히 요구될 때는 직접 이렇게 투입이 가능하도록 할 수 있는, 그래야 좀 전국적 통일성도 있고 시도 간의 균형을 좀 맞출 수 있지 않겠나.
정부가 한의사의 코로나십구 검체 채취 판단을 지자체에 넘긴 사이 의료 현장의 갈등과 혼란은 점점 더해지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채혜원입니다.